한 말씀 하시죠. 오늘 드링킹랩 오늘 이 주년 축하 굉장히 축하드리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어, 지금 너무 해피하고요. <laughs> 예.
해피하고
그리고, 어, 그냥 감사할 따름이죠. 예. 그, 앞으로, 아이고, 아이고, 좀 부끄럽네.
앞으로 예, 이 주년을 넘어서 아 괜찮아. 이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백 주년.
백 주년.
아, 백 년인데 백 년 앞으로 무궁화하도록 기원하면서 오늘 드링킹랩 화이팅 한번 하시죠.
예, 백 주년. 그냥 딱 백 년 하겠습니다. 예, 딱 백 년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유, 화이팅!
화이팅!
예.
아, 좋습니다. 오늘 영상 촬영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품 위생안전 전문가 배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어, 제가 있는 주로 어, 한잔 먹고 오는 곳인데 어, 오늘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 주년이 됐는데 음, 오늘 데킬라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행사가 있어가지고 한번 저도 어, 이 사장님하고 인맥이 있어서 한번 같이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한번 보시고 어, 즐겼으면 좋겠네요. 저도 오늘 어, 기분 좋게 즐기려고 하는데 한번 같이 예, 보시면 좋겠습니다. 보시고 여기는 동탄인데요. 한번 드링킹 랩이라고 하는 곳인데 한 번씩 와셔가지고 둘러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맛을 한번 보시고 사장님에 대한 서비스 한번 보시고, 예, 음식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서비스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면서 한번 같이. 오늘은 여기 이 주년 행사라서 오늘 파티가 있어요. 저도 이제 어떤 파티인지 모르겠지만 겪어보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파티 아직 조금 저 손님 들어왔는데, 어, 파리 모습, 여기는 타투도 할 수 있는 모습. 아, 타투. 여기 프리하게, 오늘 프리하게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보시면. 사장님, 사장님, 한 말씀 하시죠. 오늘 드링킹랩 오늘 이 주년 축하 굉장히 축하드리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어, 지금 너무 해피하고요. <laughs> 예.
해피하고
그리고, 어, 그냥 감사할 따름이죠. 예. 그, 앞으로, 아이고, 아이고, 좀 부끄럽네.
앞으로 예, 이 주년을 넘어서 아 괜찮아. 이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백 주년.
백 주년.
아, 백 년인데 백 년 앞으로 무궁화하도록 기원하면서 오늘 드링킹랩 화이팅 한번 하시죠.
예, 백 주년. 그냥 딱 백 년 하겠습니다. 예, 딱 백 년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유, 화이팅!
화이팅!
예.
아, 좋습니다. 오늘 영상 촬영 좀 하겠습니다.
아이고, 편하게 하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즐기세요.
예. 자, 분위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분위기 굉장히 좋아요. 여기 이 사장님이 굉장히 마인드 열려진 서비스 정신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항상 기분 좋게 해주시거든요. 한 잔 먹더라도 어, 기분 좋게끔 직원들도 참 마인드가 좋습니다. 오시면 한 번씩 꼭 와주세요. 여기 드링킹 랩 강력 추천합니다. 동탄 오시면은 한 번씩 오셔가지고 보십시오. 정말 잘해줄 겁니다. 예. 만약에 오셨는데 서비스가 안 좋으면 저한테, 아, 저희, 어, 말씀해 주세요. 자, 한번 <laughs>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여기 나오시면 이렇게. 아, 여기 또 나오시면 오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그런데 이게 딱 나오시면 보십시오. 저 밑에는 신리천이라고 어, 강물이 흐르고 있고 앉아있으면 자리에 가실 수 있을 만큼 좋습니다. 이렇게 어, 행사라서 오늘 제가 촬영하면 합니다. 이거는 누가 부탁한 것도 아니고요. 제가 보고 좋아서 촬영하는 거예요. 예, 보십시오. 오늘 행사가 했네요. 올해 이제 이 주년 기념 데킬라 파티 무제한이에요. 삼만 구천 원. 보통 데킬라 한 잔에 드시면 만 원인 거 아시죠? 요렇습니다. 예. 이 분위기 지금 이게 나, 야외는 없잖아요. 지금 너무 더워요 날씨가. 그래도 조금 선선히 좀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보시고 같이 한번 아, 이런 기분 좋음을 느끼면 좋겠습니다. 어, 그거 한번 들러주, 들러와 주세요. 아, 저도 지금 데킬라를 몇 잔 먹어가지고 <laughs> 입이 꼬이는데 한번 들러와 주세요. 좋습니다. 아, 여기 오늘은 데킬라 무한입니다. 무한. 보십시오. 여기 데킬라 여기 사십, 사십 도짜리 무제한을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주년 행사 받은데 보십시오. 이야, 안주, 자몽, 오렌지, 파인애플, 토마토, 여기 뭐지, 나초, 또 소스, 또 야채, 또 특제 치즈, 그 다음에 안주, 그 다음에 디저트, 포테이토. 오늘 지금 많이 나갔네요. 요런 거. 여기 닭껍질 튀김. 여기 굉장히 시그니처 메뉴예요. 그리고 소세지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죠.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기본 나오고, 여기 보십시오. 오늘 파리, 이주년 파리. 그럼 분위기 한번 보시겠어요?
선인장? 아닙니다.
선인장이 이제 쌍둥이 식물이고 용설란이라는 이제 아가베로 만들어요.
아, 어렵다.
내가 이제 그 아가베를 이제는 양조하면 풀케라는 양조주가 되고, 그 양조한 풀케를 증류하면은 메즈칼이 되고, 그 메즈칼 중에서 과달라하라주에서 탄생하는 그 술을 다 데킬라라고 합니다.
어렵다.
아, 그럼 너무 티엠아이 드렸어요.
어렵네요.
예.
어렵습니다.
예. 예. 삼십육.
아유, 갑자기 아무도 생각해 봅니다. 역시 데킬라. 한잔 보시고요. 여기 오늘 삼만 원 주고 이렇게 하기에는 맞아요. 치즈 있어요. 치즈. 치킨 소금. 이거지? 아.